나중에 형이랑 나랑 커플티 입자.
탈락자는 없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한 달 동안은 같은 방에서 썼었잖아요. 굉장히 친해지고 버팀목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.
넌 신나는 거 하는 거 좋아? 아니면
나는 형이랑 쿨한 게 좋아요. 아침에 일어날 때 처음으로 보는 사람이 형이고 잘 때도 형이 있기 때문에 사람한테 계속 잘해주고 싶고 형이 오늘 소시지를 한 입 줄 때 오늘 난 알았어. 날 좋아한다는 걸. 카니발의 노래들이 그땐 그래 한 명씩 하면 되네.
콜 이거 하면 돼.
이거 형이 승리하는 거잖아. 근데 형 위주로 내가 평범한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. 참 어렸었지. 색깔이 형이 이적님과 비슷하고 저도 사실 김동률님과 비슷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
화합 면에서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얼마나 자기 색깔을 많이 넣느냐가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게 될 것 같아요.
시환이 형이 노래를 부를 때 그런 감정, 그거를 뛰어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19살 박재정의 가능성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
다섯 번째 도전이 이루어진다면 저도 기적이라는 걸 믿게 될 것 같아요.
저희의 무대가
멋진 라이벌 무대로 남을 수 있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
슬픈 감성에 진화하는 보컬 박시환, 그리고 감미로운 감성 보컬 박재정의 라이벌 매치가 시작됩니다.
참 어렸었지 뭘 몰랐었지 설레는 젊음 하나로 그땐 그랬지. 참 느렸었지 늘 지루했지 시간아 흘러라 흘러 그땐 그랬지. 시린 겨울 맘 졸이던 합격자 발표 날에 부둥켜 안고서 이제는 고생 끝 행복이다 내 세상이 왔다 그땐 그랬지. 참 세상이라 참 세상이라 만만치 않더군 사는 것 하루하루가 전쟁이더군. 참 옛말이라 참 옛말이라 틀린 게 없더군. 시간이 지나가면 다 잊혀지더군. 밤새워 뒤척이며 잠 못 들던 훈련소 입소 전날 술잔 나누면서 이제는 남자다.
어른이다 다시 시작이다. 그땐 그랬지. 시린 겨울 맘 졸이던 합격자 발표 날에 부둥켜 안고서 이제는 고생 끝 행복이다. 내 세상이 왔다. 그땐 그랬지. 그땐 그랬지. 그땐 그랬지.